전북 장수 어, 신덕산 사두봉 올라가는 패러글라이딩 활공장입니다. 장수 읍내가 흔히 보이고요. 건너편에 어, 천상대미 깃대봉, 또 선각산, 삿갓봉까지 이렇게 보이고요. 덕태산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돌아가면 장수 팔공산입니다. 팔공산. 왼쪽으로 조금 더 돌아가면 아, 아, 이따 오후에 갈 신무산입니다. 신무산. 이 봉우리를 넘어서 한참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삼백육십 도 조망이 뻥 뚫렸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다 온 것 같습니다. 일 년 만에 왔습니다. 아, 사두봉이 올라왔습니다. 사두봉. 정상에 큰 묘가 하나 있습니다. 작년 일 년 전에 걸어놓은 깃발이 그대로 있습니다. 좀 낡았지만 어, 그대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깃발도 걸었고요. 등산용 스틱에 butterfly 안테나 설치했습니다. 잠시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빌 문산 휴게소입니다. 문산 휴게소. 아, 진주 문산 휴게소. 아, 신호는 지금 오백일, 오백일 뜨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 SOTA 멀리 올라가셨네요. 저는 오늘 그, 저, 저, 덕룡산 간다고 지금 가는 중이고요. 아, 또 많은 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 제이비 공이오 카피했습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 포터블 사두봉 디에스 파이브 에스 큐에스 모빌. 감사합니다. 세븐티 쓰리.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포터블 포, 여기는 디에스 포 알지엔. 에프와이에이 포터블 포, 여기는 디에스 포 알지엔 정읍이고요. 그래요, 형님. 아, 후딱 내국 만나시고요. 아, 안전하게 하산하시고 또 voice 들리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교신 감사합니다. Seventy-three.
오엠님, 예, 많이 쓰시고요. 장수 사두봉에서 이렇게 보내온, 어, 반갑고, 어, 귀여운 이렇게 또 귀엽다고, 귀엽다고 어찌 보면 안 되겠네요. 멋진, 예, 좋은 신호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부디 안전 산행하시고요. 어, 땀을 적게 흘리시면서 운동이 돼야 될 텐데 너무 많이 흘리면 탈진 이렇게 되니까 어, 목도 좀, 어, 넉넉하게 이렇게 축여가면서, 어, 이렇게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부디 좋은 시간 되시고요. 오엠님 이렇게 또 농사도 많이 지으셨, 지어 보셨다고 하니까, 어, <laughs> 어, 여튼 뭐 귀감이 가고 또한, 음, 피씨에이치도 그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음, 역시나, 어, 뜻이 이렇게 또 마음이 통할 수 있는 분이지 않나 싶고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안전 산행하시고요. 좋은 성과 거두십시오. 이따가 또 여유 있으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디에스 포 피씨에이치 감사합니다.
알파, 여기 에이치 포 찰리 줄리엣 골프입니다. 예, 형님 반갑습니다. 전라북도 장수, 어, 산 이름 모르겠습니다. 사두봉이라고 그 카피를 했습니다. 또 이렇게 아침 <laughs> 더운데 또 산에 올라가셔서 또 이렇게 아까, 어, 이렇게 또, 어, SOTA 아마 운영하고 계시지 않나 싶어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이순형입니다. 어, 이야기 순진하다 형님 형광등 이순형이고요. 어, 신호는 오십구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광주시입니다. 광주시 광산구, 어, 광산구 큐백 제로 포입니다. 어, 많은 분 또 만나 뵙, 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디에스 쓰리, 어, 큐백 양키 알파, 어, 포달 포, 에이치 포 찰리 줄렛 골프 오버. 예, 큐백 양키 알파, 포달 포, 에이치 포 씨제이지고요. 그래요, 형님. 어, 말씀 잘 카피했습니다. 예, 광주에서도 아주 active하게, 어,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어, 아마 그 SOTA도 또 국내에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양성되지 않을까 싶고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그 산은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것이 더 위험하다 그러더라고요. 어, 또 안전 하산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교신 감사합니다. 어, 디에스 쓰리, 어, 큐벡 양키 알파, 포달포, 에이치올 포 씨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븐티 쓰리.
자, 내국을 다 했습니다. 이제 빨리 장비를 접고서 어, 건너편 신문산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